제가 입을거리를 직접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먹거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상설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창동골목시장에 가장 맛있는 냄새가 이곳에 있는데 바로 곱창집입니다. 어디냐? 바로 민주네 곱창 우리 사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야, 여기 창동 골목시장의 맛집이라고 소문났는데 여기를 지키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저 한 십팔 년째 됐습니다.
십팔 년!
네.
야, 그 소문에 의하면 이 돼지 곱창으로 지구 한 바퀴를 둘렀다고.
네. 아, 저희는 그냥 이전까지 십칠 년 동안에 한 가지만 하고 있습니다.
네. 한 가지만.
네, 다른 품목이 없습니다.
이 곱창도 야채 곱창?
야채곱창 있고 순대곱창 있고 오돌뼈 곱창이 있는데 저희는 어, 곱돌이, 순돌이 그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뭐가 제일 베스트입니까?
어, 저희는 야채곱창이 주로 많이 가는 편이고 거기서 제가 조금 더 하자면 곱돌이라는 게 있어요.
네. 곱돌이요?
네, 그거는 어, 곱창하고 오돌뼈하고 섞어서 하는 겁니다.
오. 오.
반반이라고 할 수 있죠.
야, 곱돌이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야, 비주얼 너무 궁금하고, 가격은 얼마 돼요?
어, 어, 저희는 일 인분에 구천 원 하고 있어요.
일 인분에 구천 원.
네.
다른 곱창집이랑 여기랑 다른 점이 있다면요?
네. 어, 저는 지금껏 다른 가게 곱창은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 여기가 너무 맛있어서.
자, 네.
손님들이 왜 찾아오는 것 같아?
어, 저희는 그냥 저렴하고 일단 어, 맛은 손님들이 평가할 거고 저희는 일단 재료부터 자신 있습니다.
네. 야, 산 중에 가장 좋은 산, 국내산?
당연하죠.
야, 역시 역시 사장님 다릅니다.
<laughs> 네.
우리 지금 창동 골목시장을 찾아오시는 우리 수많은 사람들께 여기 꼭 들러서 구매하시라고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 민주네 곱창입니다. 항상 우리 민주네 곱창을 창삼동에서는 많이 이용해 주시는데요. 모든 전국적으로 유명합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민주네인데, 민주네가 우리 누구?
아, 민주는 저희 큰딸 이름입니다.
큰 딸 이름, 딸에게 한마디.
민지야, 민주 이름 팔아서 미안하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사랑해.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
<laughs>
네, 안녕.
방송을 많이 하라.
감사합니다. 민주네 곱창이었습니다. 네, 창동골목시장의 맛집 중에 맛집이죠. 바로 창동골목시장의 맛집, 바로 명가 순댓국입니다.
야, 여기에 족발과 순댓국이 그렇게 맛있다고 하는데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맞습니다. 아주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인사도 한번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야,
창동골목시장 명가네 순댓국 명록원입니다.
야, 여기가 명가 중에 명가잖아요.
예, 예.
이 자리를 지키신 지 몇 년 되셨습니까?
지금 삼십 년 됐습니다.
삼십 년이요?
예.
야, 창동 이 골목시장이 약 오십 년인데 그 반 이상을 함께 하셨네요.
예. 예, 예.
야, 삼십 년을 지킬 수 있는 비결이 무엇, 무엇일까요?
비교는 꾸준한 노력하고, 예, 노력.
꾸준함, 노력, 또 마지막 하나 있다면 맛이겠죠.
예. 그리고 꾸준한 맛. 예, 예, 예.
야, 여기 보면 족발이랑 그리고 순댓국이 두 개 팔고 있는데 두 가지 말고 또 파는 게 있을까요?
예. 예. 파는 건 순댓국 소머리국밥, 예.
소머리국밥, 네, 내장탕, 네, 네,
그리고 내장탕, 예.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순댓국, 족발, 왜 돼지머리국이 아주 일류입니다.
족발,
예, 예, 예.
돼지머리까지. 야, 이 족발을 만드실 때 몇 시에 일어나셔서 만드세요?
여섯 시 이십 분에 나와가지고, 예, 한 세 시간 정도 삶습니다.
여섯 시 이십 분?
아, 예, 예.
세 시간을 땀. 그래서 인기가 많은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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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창동골목시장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시는데 어느 분들이 이렇게 단골 손님으로 와주시나요?
그 맛, 맛을 보고서 이렇게 오는 손님도 많고, 옛날에도 좀 오래된다 보니까 꾸준한 손님이 날 찾아오셔가지고, 그러니까 꾸준한 손님이 찾아오셔서 그 맛을 꾸준히 내니까 그 힘, 힘하고 그만큼 노력, 꾸준한 그의 인내심이라서 사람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힘! 네? 맛도 맛이지만요, 제 생각에 우리 사장님의 잘생김 때문에 <laughs> 또 오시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마 여성분들이 더 많이 찾아오실 것 같은데, 아, 역시 역시 사장님 삼십 년 동안 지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여자분들이 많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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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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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창동골목시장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여기서 식사하러 가, 식사하고 가시라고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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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우리 저 창동시장 명가네 순댓국은요, 저 진한 국물로 하고 세 시간 동안 삶는 족발로 해가지고 아주 쫀득쫀득하고 맛이 최고의 구수한 족발입니다.
야, 꼭 찾아오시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하트 한번 할까요?
예.
꼭 오세요.
어, 예.
야, 감사합니다. 어디 소문 안 들리세요? 맛있는 소문이 이쪽에서 들리는데 소문난 순댓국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창동 골목시장의 소문난 순댓국집입니다.
야, 소문이 어디까지 나왔냐면 제가 인천에 살거든요.
<laughs> 네. <laughs>
인천에서부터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아, 그래요? 음.
그렇게 소문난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비결이 무엇일까요?
네. 비결은 저희가 매일 신선하게 매일 하- 어, 오전, 오후로 삶고요.
네,
그리고 저희는 다 손수 만들어요.
손수.
소스까지 하나 받- 납품받는 거 없고 스스로 만들기 때문에 더 맛이 있어요.
네. 근데 보면은 이 족발뿐만 아니라 지금 이게 뭐죠?
네, 여기 순대.
소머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그 돼지 머릿고기인데요.
이건 뭐예요? 소머리! 야, 돼지머리, 머릿고기.
이거 예, 이게 제일 수육인데 수육을 제일 많이 나가요, 이게.
와, 야, 진짜 봐도 육즙이 엄청 나가지 않은 게 진짜 맛있을 것 같고, 보시면 이거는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음. 요거는 손, 이 소머리를 이렇게 따뜻하게 사람들한테 돼지 머리를 따뜻하게 해서 내보내는 거예요.
소머리를, 네, 야, 있는 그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소문났군요.
네. 네. 네, 소문났습니다.
네, 또 이건 또 뭐죠?
요거는 이제 돼지 껍데기가 지금 얼어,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얼었는데요.
돼지 껍데기요.
돼지 껍데기랑 닭발이에요.
닭발, 예.
닭발에 특제 소스가 있는데 이게 제일, 예, 특제 소스예요.
특제 소스. 아, 비법 공개하나요?
아, 이거는 안 되고요. 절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예, <laughs> 안 되고요.
역시 소문 그냥 나는 게 아니죠.
네, 소문 나면 안 돼요.
소문 나면 안 돼.
<laughs> 네네.
저거 소문 나면 안 되고.
<laughs>
야, 이렇게 맛집 중에 맛집 소문난 순댓국집에 이렇게 왔는데, 야, 지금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잖아요.
음. 네.
찾아와 주시는데 꼭 순대, 소문난 순댓국을 먹으라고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아, 여기는 순댓국을 오시, 먹으러 오시는 손님들이 속풀이하러 많이 오세요. 그래서 든든하게 먹게끔 많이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건강을 위해서 저희가 족발 같은 경우도 한약재를 넣어가지고 건강한 음식을 다 만들고 있거든요.
네. 한약재를 넣었다.
네, 그렇죠.
이야.
그리고 또 저희는 그 뭐지? 음, 어, 뭐라 그럴까? 어, 그 소머리, 그러니까 소머리가 아니라 돼지 수육이 꼭 소머리처럼 되게 맛있다고 소문이 났어요.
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오고, 특별히 저희는 소, 소주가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예, 코로나 때문에 그 가, 지갑이 좀 얇잖아요.
이야. 인심 있네요. 네.
그래서 어, 순댓국 먹고 소주를 먹으면 돈 만 원에, 만 원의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만 원 행복. 만 원 행복이네요.
네네, 그럴 수 있어서 손님들이 많이 와요.
이야. 야, 이렇게 다, 다른 순댓국집보다 다른 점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되게 제가 봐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저희는 십칠 년 됐어요.
혹시 여기 몇 년 정도 되셨죠? 야, 십칠 년이면 거의 고등학생 한 명 키우는 정도.
그렇죠. 그러니까 어린아이부터 큰 애, 성, 성인이 돼서까지 와요.
혹시 물려받으셨나요?
아, 아, 네네네.
이 대째?
아, 이대째는 아니고, 그러니까, 아니, 아니요.
삼 대?
같이 해요. 가족끼리.
같이 가족들이랑 거의 이 대 손이네요.
예, 예. 네네. 그런 셈이죠.
맞습니다. 이렇게 소문난 순댓국집에 이렇게 만나봤는데요.
음, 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꼭 우리 골목시장을 이용하시라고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아, 그, 이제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
여기 한번 보시고. 네.
그러니까 따뜻한 국물 먹으러 창동골목시장에 많이 놀러 와 주세요. <laughs> 네, 안녕.
네, 꼭 와주세요. 안녕.